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훈 목사입니다. 여러분, 뜨아가 없었던 토요일 주일 잘 지내셨죠? 저는 여러분 뵙고 싶었습니다. 오늘 다시 이 월요일에 뜨아로 여러분들 뵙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메뚜기가 하루살이랑 놀다가 저녁을 맞이한 거예요. 메뚜기가 하루살이에게 하루살이야, 우리 내일 또 만나자 하고 말했대요. 그랬더니 하루살이가요, 내일이 뭔데? 이야기하더라는 거죠. 그렇게 하루살이가 죽고 나자 메뚜기가 너무 심심한 거예요. 연못에 놀고 있던 개구리를 만났어요. 개구리와 한참 놀았어요. 그리고 가을이 된 거예요. 개구리가 말하죠. 메뚜기야, 우리 내년에 또 만나자. 그랬더니 메뚜기가 말해요. 내년이 뭔데? 하루살이에게 하루, 메뚜기의 한철처럼 우리 사람도 주어진 시간, 사는 만큼의 시간을 살다가 가는 존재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내일, 내년, 10년 후 그 시간보다 오늘이 참 중요하구나. 지금 이 시간이 너무나 소중하구나 하는 것을 더 깊이 깨닫게 된 거죠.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시면서 또 우려 섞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왜 이런 어려운 시기에 교회를 개척하세요? 왜 이 어려운 시기에 교회를 개척해서 어쩌시려고요? 그 질문을 받을 때, 아, 그러게요 라고 대답을 했는데요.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루만 잘 지내면 되지 않을까? 하루만 잘 살면 되지 않을까? 오늘 한 걸음만 잘 걸으면 되지 않을까? 내일은 내일의 걸음이 있고요. 내일은 내일의 시간이 있으니. 그렇게 생각하고 나니까 너무 가벼워지는 거예요. 몸과 마음이 너무 가벼워지는 거예요. 하루를 1kg라고 생각했을 때 1년이면 무려 365kg이잖아요. 그런데 365kg을 매일매일 져야 한다고 하면 너무 무겁잖아요. 너무 힘들죠. 그런데 오늘 무게만 딱 생각하니까요. 1kg의 무게. 그런데 그것도 저 혼자 다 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있는 사람들과 나누어지기도 하고, 어느 날은 내가 져야 할 몫이 없을 만큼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 무게를 다 감당해버리고, 어느 날은 제로의 무게, 어느 날은 100g의 무게, 많이 져봐야 1kg만 제가 감당하면 되니까 너무 가볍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 잘 써야 된다, 이 시간 잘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오늘 나에게 있는 거 나누는 것에 아주 기분이 좋더라고요. 잘 나눌 수 있고요. 오늘 내가 먹는 거 함께 먹으면 되니까 제 마음도 제 생활도 아주 가벼워지고 행복해지는 거죠. 그리고 오늘을 잘 살아야 되잖아요. 오늘의 시간이 너무나 소중한 거예요. 오늘 나와 함께하는 사람, 내 곁에 있는 사람, 그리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오늘 내가 하고 있는 일, 이 모든 것이 너무나 귀해지는 거죠. 뿐만 아니라 그런 생각을 하고 보니까 비록 화면상으로 여러분들의 얼굴을 볼 수 없지만 이 화면상으로 누군가 이 뜨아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 분이 계시다 생각하니까 매일매일 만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제 마음속에 너무 소중해졌어요. 너무 귀한 분들을 매일 만나고 있다. 그 한 분 한 분이 너무나 소중해졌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고 여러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3장 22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보아라, 이 사람이 우리 가운데 하나처럼 선과 악을 알게 되었다. 이제 그가 손을 내밀어서 생명나무의 열매까지 따서 먹고 끝없이 살게 하여서는 안 된다. 그래서 주 하나님은 그를 에덴 동산에서 내쫓으시고 그가 흙에서 나왔으므로 흙을 갈게 하셨다. 그를 쫓아내신 다음에 에덴 동산의 동쪽에 그룹들을 세우시고 빙빙 도는 불칼을 두셔서 생명나무에 이르는 길을 지키게 하셨다. 아멘. 창세기 3장은 인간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다 하셨던 그 토부의 상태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좋다 하셨던 그 모습을 인간은 왜 잃어버렸는가? 우리가 어제 함께, 지난 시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 뜨아는 거기서 좀 한 걸음 더 들어가려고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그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 그 잃어버렸던 결과 무슨 일이 발생했냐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잃어버렸던 것을 계속 잃어버리고 있어야 하나, 다시 회복하고 찾을 수는 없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뜨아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성경을 보고 싶은 방향은요. 성경을 삶에서 일상에서 구체적으로 읽어가는 거예요.
삶에서 성경 읽기를 하는 거예요. 일상에서 성경 읽기를 하는 거예요. 대개 우리가요, 성경을 교리로 공부하듯이 읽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우리한테 좀 많이 익숙해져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성경에 대한 들은 지식도 있어요. 성경 공부도 되었고 분석도 되었고 깨닫기도 해요. 그런데 이것이 한 개인의 영역을 벗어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상당 부분 율법주의적으로 적용되고 끝나기가 쉬워요. 이런 거죠. 일종의 인간, 창세기 3장에 인간은 모두가 죄인이잖아. 원죄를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인간은 스스로 구원을 얻지 못해. 구원에 이를 수 없어. 그러니 당연히 중보자가 필요해. 인간 죄인을 구원하실 그 중보자, 구원자가 필요해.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어. 그래서 내가 늘 죄인임을 기억하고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예수 잘 믿다가 우리는 천국 가야 돼. 여러분, 익숙하잖아요? 틀린 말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100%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왜 이게 살아있는 느낌이 안 드냐는 거예요. 이게 왜 생동감이 안 느껴지냐는 거죠. 왜 이렇게 움직이는 역동성이 안 나타날까? 그 결과도 그러하고요. 게다가 이것이 한 개인의 신앙 고백, 신앙 결단으로서는 굉장히 그 의미가 강해지는데 거기에서 끝나버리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거죠. 저는 이것이 교리적 성경 읽기의 아쉬운 부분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안하고 싶은 것이 교리적 성경 읽기가 아니라 일상적 성경 읽기를 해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성경 읽기 용어를 좀 새롭게 만들어 봤거든요. 교리적 성경 읽기가 아니라 무슨 성경 읽기요? 일상적 성경 읽기. 성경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읽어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내 삶에서, 내 일상에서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고민하고 따져보고 좀 적용해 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실천해 가기 위해서 좀 우리가 안간힘도 쓰고 용기도 내보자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성경은 성경의 언어로 읽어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또한 성경의 시대, 성경이 기록된 그 당시의 시대를 아는 것은 너무 중요하죠. 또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성경에 담겨진 그릇이 있어요. 성경마다.
담겨진 그릇이 있어요. 어떤 그릇은 시라는 그릇에 담겨져 있어요. 어떤 그릇은 역사라는 그릇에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각각 성경책이 담겨져 있는 그릇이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장르 혹은 문학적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잘 이해하는 거예요. 이게 이해되지 않으면 자꾸 과학 들이다 대는 거예요. 시를 가지고 자꾸 분석하고 팩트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이 잘 안 읽혀지는 거죠. 오해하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이 되는 이 창세기 3장도요. 우리가 흔히 어떻게 알고 있어요? 창세기 3장, 원죄, 인간의 타락, 죄의 결과, 에덴 동산 추방, 이런 내용들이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끝나버리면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메시지를 읽어내기가 좀 어려워요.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존재로 지으셨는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존엄하고 존귀한 존재로 지으셨어요. 여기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거든요. 어떤 사람은 이 창세기 3장을 볼 때마다 이렇게 질문을 해요. 아니, 하나님 너무 짓궂으시다. 하나님 뭐 하자고 하시는 거냐. 왜 선악과를 만들어서 인간으로 하여금 죄짓게 하고 그래서 너 죄인이야 이렇게 만들지? 이거 안 지었으면 우리가 죄인 될 리도 없잖아. 원죄 있을 리도 없잖아. 그냥 에덴 동산에서 잘 먹고 잘 살 텐데 거기서 쫓겨나지도 않을 텐데 왜 하나님은 선악과를 굳이 만드셔서 죄 지을 거 뻔히 알면서 이렇게 하셨나? 이게 이제 지금 교리적 성경 읽기의 한계의 모습이에요. 일상으로 성경을 읽어보면요. 하나님이 인간을 존엄하게 만드셨다는 것, 그것은 인간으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시는 거거든요. 인간으로 하여금 느끼게 하시는 거거든요. 인간으로 하여금 무언가를 고민하게 하시는 거거든요. 인간으로 하여금 선택하고 심지어 결정까지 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다는 의미예요. AI 그러잖아요. 매뉴얼을 다 집어넣고 매뉴얼대로 움직이는 그런 존재로 인간을 만드셨으면 인간은 매뉴얼대로 움직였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매뉴얼로 움직이는 그런 기계나 로봇으로 인간을 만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인간을 존귀하고 존엄한 존재로 만들었다는 거는 인간 스스로 뭐하게? 생각하게, 인간 스스로 고민하게, 인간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3장 6절에 보면요. 하와가 이런 표현을 해요. 선악과를 바라보면서 하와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건 뭐예요? 인간이 이런 걸 다 느낄 수 있다는 건데 이것은 한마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망, 욕구잖아요.
자, 이 욕망이나 욕구 그 자체로는 선하다 악하다 말할 수가 없어요. 이건 중립의 가치예요. 욕구, 욕망, 밥 먹고 싶은 욕구, 배고픈 욕구, 무언가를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이것은 선하다 악하다 말할 수 없는 중립의 상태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욕망이 하와에게는, 아담에게는 어떻게 사용되어졌나 이죠. 아담과 하와는 이 욕망을 나를 위해서만 사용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이 금지하신 것까지도 어겨버리면서 말이에요. 여러분, 인간이 무언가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높은 수준이거든요. 그런데 그 높은 수준으로 존엄하게 빚어진 인간이 그 욕구와 욕망을 뭘로 사용했다고요? 내 것으로 채워버리고 내 것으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 하나님을 부정하는 그런 욕망까지 가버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결과는 어떻게 되었느냐? 아담은 하와 앞에서 자기가 벗은 것이 부끄러웠다고 생각해요. 하와는 아담 앞에서 자기가 벗은 것이 부끄럽게 느껴졌다는 거예요. 그 전은요, 아무 문제 없었거든요. 근데 맨 처음 일어난 현상이 서로가 서로에게 벗은 것이 부끄러워진 거예요. 그래서 몸을 먼저 가리잖아요. 관계가 서로 무언가를 감출 수밖에 없는 관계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뭐예요? 관계가 파괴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욕구와 욕망을요, 나를 위해서 사용하고 나를 위해서만 채우면요, 반드시 관계는 깨어지게 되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하고 계시는 거예요. 먹고 싶은 욕망, 그것은 선하고 악하고가 아니에요. 그러나 그것을 나를 위해서만 채운다? 그것은 반드시 타인과의 관계를 깨뜨리게 됩니다. 누리고 싶은 욕구, 중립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나를 위해서만 채우면 공동체와의 관계는 단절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데 한 가지만 금지하셨어요. 너 짜장면 먹을래? 짬뽕 먹을래? 너 어디로 여행 갈래? 너 직업을 뭘로 할래? 결혼할래? 말할래? 그거 다 네가 결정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는 안 된다. 그것은 뭐였어요? 선과 악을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 선과 악을 결정하면 어떤 결과가 빚어질까? 늘 언제나 항상 인간은 자기 유익한 대로 선과 악을 결정하고 말 거라는 거예요. 고용주는 고용주가 유리한 대로 선과 악을 결정할 것이고, 근로자와 노동자는 자신들이 유리한 대로 선과 악을 결정해 버릴 거예요. 남자는 남자가, 여자는 여자에게, 가진 자는 가진 자에게, 못 가진 자는 못 가진 자에게 각각 자신들이 원하고 자신들이 유리한 대로 선과 악을 결정하라는 거죠.
그럴 때 선과 악은 기준과 원칙이 아닌 거죠. 누가 더 힘을 가지고 있느냐가 관건인 거죠. 누가 더 강한 힘을 행사할 수 있느냐가 선이 되어버리는 거죠. 힘 가진 자의 악은 그 힘에 의해서 선으로 바뀌어버린다는 거예요. 힘 가지지 못한 자의 선은 힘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악이라는 결과로 나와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부분을 바라보신 거예요. 선과 악은 너희가 결정할 수가 없다. 누가 결정해야 한다고요? 하나님이 결정해야 된다. 그러니 동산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구분하는 이 나무의 열매, 그 열매 맺는 나무를 너희가 매일매일 쳐다보면서 선과 악은 하나님의 기준이다. 하나님은 이것을 선으로 보실까? 하나님은 이것을 악으로 보실까를 매일매일 묵상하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에게. 지나갈 때마다 내가 지금 마음에 먹는 거, 내가 지금 하는 행동, 이것이 하나님은 선이라고 하실까? 하나님은 악이라고 하실까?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일상에서 성경을 읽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결정 의식하면서 하나님은 무엇을 선하다고 하시지? 하나님은 무엇을 악하다고 하시지? 뭘 통해서요? 매일매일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것을 의식하고 듣는 거예요. 어떤 권력층, 어떤 기득층의 유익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서, 모든 일을 위해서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잘 깊이 생각해야 되는데 이것은 가정의 이익이 아니에요. 우리 가정만의 이익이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 교회만의 이익이 아니에요. 이것은 기독교만의 유익이 되어서도 안 돼요. 이것은 우리나라만의 유익이 되어서도 안 돼요. 넘어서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이런 기도를 선거가 오면 많이 하거든요. 하나님, 우리나라의 지도자, 최고 지도자 대통령이 기독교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기독교인이 많아지고 교회가 부흥하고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대통령이 담화문을 발표하거나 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좋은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기도죠. 그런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반대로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런 기도의 내용을 현실이 되었을 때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모습을 겪게 된다면, 경험하게 된다면 어떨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기독교 신자가 아니라 불교 신자가 대통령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담화문을 발표할 때 부처님이 공덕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발전했습니다라고 말씀하신다거나, 사찰에 유리한 법제도를 만들어서 사찰을 굉장히 부흥하게 발전시킨다거나, 그리고 입만 열면 부처님이 부처님이 하신다면 우리 입장에서 굉장히 견디기 어렵지 않을까요? 심각하게 이 나라 떠나고 싶다 이런 생각 들지 않을까요? 문제는 이런 우리의 신앙적이라고 생각하는 생각과 마음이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전하고 싶으신 메시지와 다소 거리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함과 하나님의 악함은 한 사람, 한 공동체, 한 교회, 한 나라, 한 집단에 국한되어 있거나 제한되어 있지 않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창세기 1장 1절에서 만났잖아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이시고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 안에서 하나님의 선함은 공적으로 일어나는 거죠. 공적으로 나타나야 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보며 깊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런 결정은 나에게는 좋은데 저 사람에게도 좋을까? 이런 생각요. 이 결정은 우리는 좋은데 저들에게도 좋을까? 하는 생각요. 이것을 따지고 묻고 생각하고 확인하는 것이 뭐라고요? 일상적 성경 읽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3장으로 돌아가면 창세기 3장은요. 인간이 타락했구나. 원죄가 있어. 그래서 우리 모두는 죄인이야. 어쩔 수 없어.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비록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 안에 다소 손상되었지만 그것은 결코 사라졌거나 기각되지 않았어. 그러니 그 희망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가능해진 나를 통해서 새롭게 발견하는 거예요. 새로운 부르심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죠. 하루하루 주어진 우리의 일상을 새로운 부르심으로 살아가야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뭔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선한 심을 깨닫고 그것을 선택하며 살아가려고 할 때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선하다는 거, 남들이 다 세상을 쫓아갈 때 하나님이 선하다고 하는 거, 마태복음에 나오는 것처럼 그 길은 협착하고 찾는 이도 적고 좁다고 하는 바로 그 길을 향하여서 갈 때 박수가 쳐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주변 사람들이 그 일에 대해서 박수치고 환호하고 너 잘한다고 칭찬하기보다 무엇을 많이 직면하게 되냐면 순순히 잘 진행되지 않고 그것을 강력하게 막으려고 하는 인간의 부패함을 직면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을 행하면 행할수록, 행하려는 용기를 가져보면 가져볼수록 나를 좌절하게 하고 무너뜨리게 하는 그런 힘들이 더 강력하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런 인간의 죄성이 더 공격적으로 나에게 다가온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창세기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시잖아요. 에덴 동산을 떠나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시잖아요. 그 하나님의 선한 일을 멈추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형상을 포기하며 살아서는 안 된다. 끝까지 희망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라. 내가 너의 손을 놓치지 않으리라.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새로운 하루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을 잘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의 부르심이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 잘 버티십시오. 오늘 잘 견디십시오. 오늘 악에게 지지 마십시오. 오늘의 부르심으로 새롭게 하루를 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점이 하나님 보시기에 착하다, 괜찮다, 잘했다 하는 그 한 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새로운 오늘, 새로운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이 매일의 은혜를 마음에 잘 간직하며 오늘을 살아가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선하다고 하는 삶을 용기 내어 살아갈 때 비록 인간의 부패와 죄성의 강한 공격을 절감하게 된다 할지라도 주님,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내게 유리한 것을 선하다고, 내게 손해되는 것을 악하다고 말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선하심이 내게도 유익이 되고 하나님의 악하다 하심이 내게도 불의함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뜨아 가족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